나이키와 아디다스로 무장한 전 세계 20대 프로 선수들 사이에 낡은 작업복에 고무장화를 신은 61세 할아버지가 나타난다면 어떨까요? 스포츠 역사상 가장 통쾌하고 감동적인 반란을 소개합니다. 1983년 호주에서 열린 시드니 멜버른 울트라 마라톤. 장장 875km를 달려야 하는 지옥의 레이스에 61세 농부 클리프 영이 접수를 하러 왔습니다. 사람들은 치매 노인이라며 비웃었죠. 심지어 그는 출발 총성이 울리자 프로 선수들처럼 달리는 게 아니라 질질 끄는 이상한 걸음걸이로 뒤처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밤이 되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프로 선수들이 잠을 자러 간 사이 클리프 영은 잠을 자지 않고 계속 달렸습니다. 알고 보니 그는 평생 양 2,000마리를 키우며 양을 쫓기 위해 며칠 밤낮을 장화 신고 뛰어다니는 게 일상이었던 겁니다. 잠은 죽어서 자면 된다. 그는 무려 5일 15시간 동안 잠 한숨 자지 않고 달렸고 결국 세계적인 선수들을 모두 제치고 1등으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그것도 기존 세계 기록을 2일이나 단축해서 말이죠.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상금 1만 달러, 약 1,300만 원을 받게 된 그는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상금이 있었나요? 난 그저 달리고 싶었을 뿐인데 이 돈은 완주한 다른 5명의 선수에게 나눠주세요. 그들이 더 고생했으니까요. 그는 상금 전액을 동료들에게 나눠주고 다시 양을 치러 홀연히 떠났습니다. 편견을 실력으로 부수고 욕심을 나눔으로 바꾼 진정한 영웅 클리프 영의 이야기였습니다.